나는 냄새 안 날 거라는 착각 절대 하지 마십시오.
몰랐죠. 아, 진짜 몰랐어요.
상상도 못했어요.
나만 모르고 있었다.
이 냄새가 나니까 방에 들어가기도 싫고.
나한테 냄새 날 거라고.
주위에서 얼마나 괴로웠을 거예요.
퀴퀴하고 숨쉬기 곤란하고 저절로 고개가 돌아가는 냄새. 가령취.
퀴하고 시큼하고
헛구역질 나는 냄새?
이상한 냄새.
그 냄새는 가령취, 즉 노인 냄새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데요. 특히 40대 이상이 되면 냄새가 많이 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가령취는 특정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신진대사 능력 저하로 찌꺼기 단백질의 부패로 인한 냄새. 가령취. 40대가 넘으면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누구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역한 냄새. 그 냄새 때문에 받는 엄청난 스트레스, 그리고 자존심의 상처.
남녀 불문. 씻어도 빨아도 제거되지 않고 남아서 어김없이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냄새.
할아버지 할머니 싫어요?
아니요, 할아버지 할머니 좋아요.
근데 왜 할아버지 할머니 옆에 안 가요?
냄새 나요.
어떤 냄새 나요?
이상한 냄새.
손주들이 할아버지 냄새나 안 올라고 그래. 너무 속상한 거야.
드디어 2016년 한국코러스제약 사상 초유의 기술력으로 가령취인 노인 냄새의 원인 물질을 분석, 과학적인 방법으로 공략, 노인 냄새 잡는 향단이 대탄생. 놀라운 효과로 노인 냄새를 박살, 확실하게 잡는 향단. 바꾸기만 하면 끝! 샤워할 때 향단이로 바꾸기만 하면 향단이가 노인 냄새를 착착 자석처럼 잡아서 물과 함께 쫙 시원하고 개운하게. 뿌리는 향단이를 수시로 칙칙 뿌려주기만 하면 향단이가 노인 냄새를 팡팡팡 상쾌함이 가득.
옛날에는 보면 냄새 난다고 사람을 이렇게 찍찍하게 기분 더럽게 나쁘더만. 응. 아이고 요즘에는 아이고 어머니 살랑살랑 그러면 뭐 찻잔도 주고 이러면 냄새 좋.
피부와 두피 모발에 좋은 특허 성분 6가지는 몽땅 넣었습니다. 여기에 녹차 추출물, 우롱차 추출물을 비롯한 천연 에센셜 오일 등 자연의 좋은 성분을 꽉 채워넣은 향단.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아니, 특히 우리 하나뿐인 손녀딸이 할아버지 좋다고 껴안아주는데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냄새만? 냄새 제거는 기본, 노폐물 제거로 속 시원한 세정 효과. 허옇게 일어나고 버석버석한 건조한 피부를 수분이 찰랑찰랑 촉촉하게. 향단이 하나만 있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케이!
아이고 할아버지 좋아 할머니 좋아 끌어안을 때.
애들보다 제가 더 좋아요. 제가 냄새 때문에 고생 좀 했거든요.
냄새 안 나오라니까 어디 가서든지 편안하고 마음도 편안하고.
향단이 꼭 필요해요.
할아버지 냄새 좋아.
진짜? 할아버지 좀 안아줘.
노인 냄새 가령취에는 춘향이 말고 향단이? 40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필수 향단. 넘쳐나는 자신감으로 드리는 빈병 환불제도. 다 써보고 0.001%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100% 현금으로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나왔어. 엄마 뭐해?
찾으려고.
냄새나.
냄새가 난다 그래.
나.
당신한테 정말 냄새나. 나한테도 냄새 나나 봐봐.
아우, 당신한테 시큼한 냄새 나네.
정말? 어떡하지?
나이 드신 분들한테서 냄새가 난다?
방에 들어가기도 싫고 가까이 가기도 싫고 꺼려지더라고요.
뒤에서 좀 소근소근대는 좀 냄새 많이 나니까.
할머니가 제가 안아드리는 거 좋아하시는데 냄새 때문에.
아, 몸에서 왜 냄새가 나죠?
40대 이후가 되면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대사 능력이 떨어져서 냄새가 난다고요?
젊어서 팔팔할 때는 이 찌꺼기 단백질이 잘 분해되지만 40대 이후부터는 대사 능력이 떨어지면서 분해가 잘 안 되는 겁니다.
분해가 안 된 찌꺼기 단백질들이 모공 속에 쌓여 부패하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것이 쾌쾌하고 사람을 불쾌하게 만드는 노인 냄새, 즉 가령취입니다.
가령취, 즉 노인 냄새의 원인인 헥산알과 노네날은 일반 세정제나 비누 성분으로는 제거가 힘듭니다.
그럼 어떻게 없애죠?
가령취는 바로 향단이로 지우시면 됩니다.
천연 아로마와 바이오 신물질의 이중 작용을 통해 찌꺼기 단백질인 헥세날과 노네날을 자석처럼 흡착하는 방식입니다.
머리도 감고 세수도 하고 모두 이거 하나로 씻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간단하죠?
와, 그럼 이걸로 씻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향기 좋지?
냄새 좋은데.
진짜 좋지? 당신도 가서 얼른 해.
게다가 나이 들면 건조해서 걱정인데 촉촉하니 보습력이 정말 좋겠네요.
성분이 확실히 다릅니다. 천연 아로마 에센셜 성분은 기본, 특허 성분 6가지는 넣었습니다.
아, 애들이 먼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안기더라고요. 진짜 보기 좋았어요.
지금은 당당합니다.
향단이 쓰고 난 뒤에 냄새 전혀 못 느껴요. 너무 좋아요.
향단이 덕분에 제2의 인생을 사는 것 같아.
향단이로 씻고 향단이로 뿌리면 몸의 냄새 걱정은 물론 야외에서도 막힌 공간에서도 방 안이나 이불, 베개에서도 집안 전체에 은은한 향이 싱그럽게.
손자, 손녀, 아들, 딸, 며느리가 좋아하는 것은 물론 어디서든 가령취 걱정 없이 당당하게 더 이상 냄새난다는 공포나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마십시오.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어디서나 행복하십시오.
할아버지 냄새 좋아.
진짜? 할아버지 좀 안아줘.
노인 냄새 가령취에는 춘향이 말고 향단이? 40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필수 향단. 넘쳐나는 자신감으로 드리는 빈병 환불제도. 다 써보고 0.001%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100% 현금으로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대박 찬스! 홈쇼핑 첫 런칭 기념 반값 할인! 39,800원에 판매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씻는 향단 시니어 클린 솔루션. 39,800원에 판매되는 몸에 뿌리기만 하면 노인 냄새가 싹 무리는 향단. 총 판매가 79,600원을 50%딱 반값에 드리는 초대박 찬스. 또 있습니다. 관광이나 여행, 목욕탕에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을 무려 7개. 끝이 아닙니다. 손에 장갑처럼 끼고 씻는 향단이와 함께 사용하면 자극 없이 때를 싹! 때장갑 2개까지. 총 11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을 제품 하나 가격 39,800원에 몽땅. 잠깐! 탈탈 털어서 다 사용 후 만족하지 못하시면 100% 현금으로 돌려드리는 빈병 환불제도까지. 일단 주문하신 후 사용해 보십시오. 잠깐! 여러분의 몸에서 지금 냄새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할아버지 냄새 좋아.
진짜? 할아버지 좀 안아줘.
지금 주문하세요.